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시원하고 편안한 여름 남성 청바지. 얇고 시원한 스판 소재의 일자핏으로 다리 라인을 살려줍니다. 지금 69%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빅 사이즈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4위입니다. 올봄 여름 시원하고 편안한 루즈핏 청바지로 style up. 얇은 데님 소재의 넉넉한 핏으로 활동성까지 책임져요. 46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사사로이 아동 여아 청바지. 초등학생에게 딱 맞는 와이드핏 일자 데님 팬츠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았어요. 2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24,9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부기샵 벌룬 와이드 데님 팬츠. 핀턱과 캣브러쉬 워싱으로 더욱 멋스럽게 스냅 버튼과 조거 디자인으로 편안함까지. 35% 할인된 22,500원의 군살 커버는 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1위입니다. 시원한 쿨 맥스 아이스 원단 빅 사이즈 청바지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숏, 기본, 롱 기장으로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핏이 시원하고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45% 할인된 29,900원에.